참 예수님, 오늘은 2월 26일 사순 제1주일입니다. 강론 제목은 하느님께서 생명의 숨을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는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우선 말씀의 흐름과 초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수난을 묵상하는 이 사순 시기의 첫 주일에 우리가 듣는 하느님의 말씀은 원죄와 구원이라는 대조적인 이야기입니다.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는 바람에 저지른 원죄로 말미암아 끊어진 하느님과 인간의 관계를 다시 이어주시고자 오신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유혹하는 악마와 대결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를 이끄신 분은 세례 때 내려오신 성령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받으신 악마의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 40주야를 단식하셨으며 끝내 하느님의 말씀을 방패와 무기로 하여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회복된 후의 숨은 성령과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입자와 파동으로 구성된 빛에 대해서 비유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으로 전해지는 성령의 울림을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빛은 작은 입자로 다가와서 거대한 파동을 전달하듯이 입자 같은 말씀 한마디에도 하느님께서 보내시는 영적인 파동의 거대한 울림이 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영을 받아 숨을 쉴 수 있으며, 그러면 우리의 혼이 다시 생기를 얻게 되는데, 이것이 세례성사 때 선언받았던 바 성령과 말씀으로 거듭나는 부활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준비하는 이 사순 시기에 우리가 듣는 말씀은 성령의 울림을 전해받을 수 있게 해주는 영적인 입자와도 같습니다.
세례기사와 마찬가지로 유혹기사는 그 자체로도 실제로 일어난 사건에 대한 보도이면서 동시에 장차 전개될 예수님의 일생을 미리 암시해주는 복선 기능을 합니다. 즉 세례기사가 세례사건 당시만이 아니라 공생활 내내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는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는 그분의 일생 전체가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그리고 하느님을 가장 닮은 아들로서의 삶을 보여주는 본질적 복선이듯이 유혹기사 역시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신 40일만이 아니라 공생활 전체에서 예수님의 복음 선포가 실제로 어떠한 유혹 속에서 이루어져야 했는지를 보여주는 현상적 복선이라는 뜻입니다. 악마는 아주 근본적인 유혹을 세 가지나 예수님께 던졌습니다. 광야에서도 공생활 내내 그러했습니다. 첫 번째 유혹은 사람은 무슨 힘으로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악마는 40주야를 단식하시느라고 몹시 배고프셨던 예수님께 다가와서 돌을 빵으로 만들어 허기를 면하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람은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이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공생활 중에 빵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사람들을 배불리 고르게 먹이셨으면서도 영원히 배고프지 않게 하는 생명의 빵을 구하라고 가르치시고 실제로 생의 마지막 날에 성체 성사를 세우셔서 지속적으로 먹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악마는 에덴 동산에서 첫사람을 유혹했듯이 예수님을 유혹했던 사건 이후에도 사람의 말씀 없이 빵으로만 살 수 있다고 유혹하거나 또는 다른 이들과 나눠 먹지 않고서도 나와 내 가족이 굶주림을 해결하면 그만이라는 식으로 생각하도록 역사 안에서 인류를 유혹해왔습니다. 이는 그토록 찬란한 물질 문명을 이룩한 서구식 자본주의 사조의 아킬레스건입니다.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이 인류의 경제적 생산력이 커져서 온 인류가 고르게 나눠 먹고도 남을 정도로 경제 규모가 늘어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굶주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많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늘어나고 있는 역설적인 현실이 이를 웅변합니다.
이 문명을 주도해온 서구 백인 그리스도교는 이에 대한 막중한 책임감을 느껴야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부유한 선진국을 자처하는 서구 여러 나라들은 지난 세기에 군사력을 앞세워 제국주의 정책으로 아프리카와 라틴 아메리카 그리고 아시아 나라들을 식민지로 지배하면서 억압하고 착취하여 자신들의 부를 축적했으며 식민지 국민들을 구조적으로 식민 모국에 의존하게 만들므로써 빈곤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부유한 선진국 국민의 대부분이 믿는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굶주리는 군중을 위해서 빵의 기적도 일으켜서 배불리 그리고 골고루 먹이시기도 했지만 최후의 만찬을 통해 성체성사도 제정하심으로써 인간이 이에 대한 각성을 대대로 계승하도록 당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악마는 예수님을 거룩한 도성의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밑으로 몸을 던져보라고 유혹했습니다. 지금도 악마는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해 보고 만일 우리의 필요와 바람을 채워주지 못하면 믿지 말라고 유혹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고 기대하는 이런 기복신앙은 얼핏 보기에 자연스럽고 그럴싸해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거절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셨을 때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셨지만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믿어주겠다던 조롱을 들으시면서도 그분은 그 고통을 견디셨고 하나님의 전능에 힘입어 부활하셨습니다. 인류 역사 안에서 생기는 모든 종교현상은 인간의 이런 기복신앙적 욕구와 관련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자본주의 사조는 하나님 없이 이 욕구를 해결해 보겠다는 또 다른 종교와도 같습니다. 현대인들은 알게 모르게 자본주의적 가치관이라는 또 다른 무신론 종교에 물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많은 사람들은 영혼을 잊어버린 채로 또 내세를 염두에 두지도 않고 오직 눈앞에 육체적 욕구만을 채우려 달려나갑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도 하나님은 없습니다. 힌두교나 불교, 유교나 도교 등 그리스도교보다 더 오랜 역사를 간직한 전통적인 자연 종교들도 전 세계의 빈곤 현실에 아무런 대처를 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병들어 아프거나 마귀에 들려서 고생하는 이들에게 직접 하느님의 권능을 행사하시면서 당신을 믿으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자율적으로 행사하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가난과 나눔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지만 믿음도 없고 자유도 포기한 채로 하느님의 권능을 요구하는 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그 권리를 위임하신 하느님의 뜻에 어긋나는 무책임한 처신입니다. 이것이 주 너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악마의 유혹을 거절하신 말씀의 뜻입니다. 또한 한때 비참한 식민지였고 동족 상전의 전쟁 참화까지 겪고도 선진국 대열에 들어선 우리나라의 한류 현상에 전 세계인들이 열광하고 특히 가난한 나라의 국민들이 폭넓게 공감하면서 본받고자 하는 데에는 대한민국의 기존의 선진국들이 걸었던 길과 달리 가난한 나라를 돕는 제3의 길을 걸어달라는 강력한 요청과 여망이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악마는 예수님께 세상의 모든 나라의 권세와 영광을 보여주면서 자신에게 경배하면 그 모든 것을 주겠다고 유혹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직 하느님께만 경배하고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활 동안 내내 하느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자유는 인간 스스로 하느님을 향할 때 최고도로 그 힘을 발휘하게 되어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들은 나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라고 장담하셨던 부활의 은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보는 것이 곧 하느님을 보는 것이며 당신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고 전권 주장을 하시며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십자가 고난에 대하여 순명하셨습니다. 그것이 옳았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그분의 부활입니다. 그분이 하느님께 순명하시느라 받아들인 십자가 고난은 골고타 언덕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었고 3년 내내 그분을 만나고 그분의 가르침을 듣고 그분을 믿었던 민중을 섬기는 일로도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부활을 믿고 교회를 이루었던 이들은 그 민중이었고 그 속에서 그분은 부활하여 교회를 이끄셨습니다. 이렇듯 스스로 책임을 지고 자유를 행사하되 그 자유를 하느님을 섬기기 위하여 행사하는 이들은 하느님 안에서 그리고 역사 안에서 또한 민중 안에서 부활합니다. 이것이 주 너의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고 악마의 유혹을 거절하신 말씀의 뜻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루어질 부활인 것입니다.
또한 그토록 오랫동안 그리스도 신앙을 견지해 오면서도 악마의 유혹에 무기력한 선진국 교회들과 달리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대한민국으로 하여금 우리만 잘 살고자 하는 유혹에 빠지지 말고 전 세계인들의 여망과 특히 가난한 나라들의 요청에 응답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선도해야 할 막중한 책임도 우리의 부활 신앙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그리스도교가 계시종교로서 탁월한 정체성을 지니고 있다 해도 그 계시의 진리성을 행동으로 증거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경제적으로 잘 살 수 있게 되었다고 해서 또 우리 사회 안에 과제들이 만만치 않다고 해서 외면할 수 없는 엄중한 현실입니다. 세 번에 걸친 유혹에도 불구하고 실패하자 악마는 다음 기회를 노리며 떠나갔습니다. 그 다음 기회는 3년에 이르는 공생활 내내 찾아왔고 악마의 유혹은 여러 얼굴로 바뀌어 수시로 다가왔습니다. 사두가이나 바리사이 같은 적대자들의 얼굴로도 다가왔으며 유다나 베드로 같이 신임을 받았던 제자의 얼굴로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당신을 버리고 도망갔을 때나 십자가 죽음 이후 뿔뿔이 흩어졌을 때 그들을 기다려주셨고 용서해 주셨으며 심지어는 찾아 나서기까지 하심으로써 그들이 악마의 유혹에 빠져서 그 하수인이 되지 않도록 막아주셨습니다. 결국 그 제자들은 사도가 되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던 민중과 함께 그분의 복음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악마가 떠나가고 천사들이 다가와 시중을 들었다는 말씀이 구체화된 역사적 장면입니다. 악마와 대적한 교회는 천사들의 시중을 받습니다. 나눔과 섬김으로 행하는 부활의 사도직은 천사들의 도움으로 이루어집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많은 이가 죄인이 되었듯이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이가 의로운 사람이 될 것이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께 대해서만이 아니라 성령과 말씀에 순종하는 모든 신앙들의 교회에서도 실현되어야 할 진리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도 역시 악마가 떠나가고 천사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숨을 쉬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숨은 성령이요 또한 말씀입니다. 이 성령과 말씀으로 악마의 유혹에 맞서야 합니다. 천사들의 시중을 받으실 예수님께서는 매일 미사에서 들려오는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당신에게 시중 들던 천사들을 우리에게 보내어 하느님과 사람들을 섬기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힘으로 약하고 가난한 나라들을 억눌러 자신들만 부유해진 선진국들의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악마의 유혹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들의 이기주의적 행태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팬데믹 위기 속에서도 그들은 마스크를 쓰지 않을 권리를 주장하며 외치긴 했어도 개발된 백신을 가난한 나라의 이웃들에게 나눠주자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호소를 외면했을 정도로 완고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유혹에 빠지지 말고 세계 속의 대한민국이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우리 믿는 이들이 섬김과 나눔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숨, 즉 성령과 말씀으로 비로소 생명력을 얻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사순 시기 동안 참회와 극기와 절제를 구해야 할 부활의 은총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부활의 숨을 불어넣고자 하십니다.